안녕하세요. 저는 이슬람의 문화의 형성과 확산을 발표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목차는 이슬람의 성립, 정통 칼리프 시대, 우마이야 왕조, 아바스 왕조 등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슬람교와 이슬람 제국이 성립되다입니다. 육 세기 후반에 서아시아 일대 비잔티움 제국과 사산 왕조 페르시아의 대립으로 기존의 동서 교역로가 막히고 새로운 교역로가 등장하는데, 새로운 교역로는 아라비아 반도를 지나는 루트로 메카와 메디나가 새 무역 중심지로 성장되었습니다. 소수 귀족의 무역이익 독점, 부족한 빈번한 전쟁 등으로 사회적 갈등이 심화되었고 칠 세기 초 무함마드가 이슬람교를 정립하였다. 교리는 우상숭배 금지, 유일신 알라의 절대복종, 평등 사상이 있고 이슬람은 아랍어로 순종한다는 뜻으로 알라에 대한 복종을 의미한다. 메카 귀족들의 탄압으로 무함마드는 근거지를 메카에서 메디나로 이동한 것을 헤지라라고 합니다. 헤지라는 성스러운 이주라는 의미로 이슬람 세력의 시작 연도로 삼았습니다. 이 정통 칼리프 시대 칼리프는 무함마드의 계승자라는 의미이고 이슬람 공동체의 최고의 권력자이자 종교적 지도자입니다. 정통 칼리프 시대의 무함마드는 사후 칼리프를 선출하는데 네 명의 칼리프가 차례로 선출되어 이슬람 공동체를 이끈 것이다. 시리아와 이집트 점령, 사산 왕조 페르시아 정복, 아프리카 북부를 차지하였고 정복지 주민에게 이슬람교를 강요하지 않고 이슬람교로 개종할 시 세금 감면인 혜택으로 이슬람교가 빠르게 해산되었습니다. 세 번째, 우마이야 왕조. 우마이야 왕조는 사 대 칼리프 알리가 암살된 후 우마이야 가문이 칼리프를 차지하며 세습을 시작하였다. 우마이야 왕조의 정통성에 대한 갈등이 있는데 그것은 시아파와 수니파로 나눠졌습니다. 시아파는 알리가 무함마드의 유일한 후계자라고 믿는 사람들이고 수니파는 누구든지 칼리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수도는 다마스쿠스이고 정복 활동은 중앙아시아, 북부, 아프리카, 유럽, 이베리아 반도까지 점령되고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를 걸친 대제국입니다. 아랍인 우대 정책에서는 비이슬람교도에 대한 차별이 있었고 칠백오십 년도에 아바스 왕조에 의해 멸망하였습니다. 네 번째, 아바스 왕조. 아바스 왕조는 이란 지방 중심으로 성장하였고 아랍인 중심 민족 차별 정책 폐지, 모든 신도는 알라 앞에서 평등하다라고 하였습니다. 비아랍인 이슬람교도에 대한 세금을 면제하였고 비아랍인 관료 임명하였다. 당과의 탈라스 전투에서 승리하여 동서교역로를 장악하였고 국제무역을 번영하였습니다. 수도는 바그다드에서 국제도시로 성장하였고 이슬람 세계가 분열되며 칼리프는 점차 종교적 지도자 역할만 하게 되었습니다. 아바스 왕조는 십삼 세기 몽골의 침입으로 멸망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